광대지방흡입은 어떤 수술인가요? 저희 병원에 광대지방 흡입으로 찾아오신 환자분의 사연입니다. 그분은 얼굴 광대에 살이 좀 있다고 하셨는데요. 그래서 광대지방 흡입 수술을 생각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운동도 해보고 다이어트도 해봤지만 광대살만 딱 마음처럼 빠지지 않았다고 하십니다. 광대지방 흡입 수술을 알아보기 전에 다른 분들은 어떻게 광대살을 빼는지 궁금하셨다고 하시는데요. 그런데 한편으론 얼굴 지방 흡입 후에 볼처짐이 심하게 올까봐 걱정이 되신다고 합니다. 광대살은 눈 밑과 귀 옆쪽의 살을 말하는데요. 옆광대 및 43도 측광대 부위의 지방층 및 주변 연부 조직을 제거하는 것을 광대지방 흡입 수술이라고 합니다. 광대 볼륨을 줄이고 광대 라인을 부드럽게 하여서 아름다운 라인을 만들어주는 수술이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얼굴 광대 지방 흡입은 어려운 수술에 속한답니다. 자칫 얼굴 지방 흡입을 실패한다면 피부 처짐이나 주름, 피부가 울퉁불퉁해질 수 있답니다. 이것을 유착이라고 부르는데요. 같은 양의 지방을 흡입하더라도 어느 부분에 중점을 두고 수술하느냐에 따라서 광대지방 흡입 수술은 달라지는 것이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력 있는 전문의에게 시술받는 것이 좋답니다. GDS 성형외과의 김창훈 원장님께서는 20년간 성형외과 전문의로 진료를 보고 계십니다. 오랜 기간 성형외과 전문의로 진료를 보시면서 많은 환자분들의 얼굴 지방을 제거하고 계시는데요. GDS 성형외과는 김창훈 원장 1인 체제의 병원입니다. GDS 성형외과의 얼굴광대 지방흡입 수술은 부분 마취로 합니다. 우선 광대지방 제거를 하기 전에 세밀하게 디자인을 합니다. 그런 이후에 수술 부위에 소독을 하고 마취 주사를 맞습니다. 충분히 마취가 된 것을 확인 후에 캐뉼라로 광대지방을 제거하게 됩니다. 수술 후에는 광대 쪽에 붕대를 해드립니다. 이틀간은 광대 쪽에 붕대를 해야 하니까 수술 후 귀가 시에는 보호자와 함께 동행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광대 쪽에 수술 후에 붕대를 해드리는데요. 이 붕대는 이틀 후에 제거를 하시면 됩니다. 따로 절개 없이 캐뉼라로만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실밥 제거가 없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내원하지 않고 댁에서 붕대를 제거하시면 되고요. 수술 후에는 붓기가 있습니다. 붓기는 대략 3주 정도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3주간은 붓기로 인해 얼굴 라인이 슬림해 보이지 않아서 걱정이 되실 수 있습니다. 차분히 기다려서 붓기가 사라지면 얼굴 지방이 사라져서 슬림해진 광대 라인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GDS 성형외과는 강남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철 2호선으로 강남역에 내리셔서 10번 출구로 나오시면 되고요. 도보 2분 정도 걸으시면 파고다 어학원, 원진치과, 그리고 화장품 가게가 보이실 거예요. 그 사이길로 들어서서 두 번째 입구로 오시면은 건물의 13층으로 오시면 됩니다. 내원전에 전화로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 저희 예약해 주셔야 진료도 빠르고 저희도 편합니다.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